컨텐츠가 너무 많아서 뭐 볼지 고르느라 영화 하나 볼 시간만큼 시간 날린 적 있지 않나요? 더 재밌는 거 있는데 잘못 선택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지 않으세요? 그런데 이 캘리그래피 수업의 경험이 십 년 뒤에 맥킨토시를 개발할 때 폰트를 만들게 되는 계기가 된 거예요. 이게 바로 뭐예요? Connecting the dots. 그렇다면 어떻게 오늘 하루를 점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셀프입니다. 요즘 뭔가 하루하루가 흐지부지 지나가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나요? 티비를 봐도 유튜브를 봐도 또는 어떤 경험을 해도 뭔가 피상적인 느낌, 얕은 느낌, 이게 도대체 뭐 때문에 그러는 걸까요? 오늘 하루를 망치는 두 가지와 그 해결책 지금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요즘 뭐 하나를 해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어요. 바로 결정장애와 뭔가 놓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 두 가지는 하나의 원인으로부터 왔어요. 그게 뭐냐? 많은 선택지입니다. 요즘 기술도 많이 발전하고 플랫폼도 많이 발전했죠. 넷플릭스만 보더라도 어때요? 엄청 많은 컨텐츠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봐봐요. 컨텐츠가 너무 많아서 뭐 볼지 고르느라 영화 하나 볼 시간만큼 시간 날린 적 있지 않나요? 이렇게 많은 선택지가 결정장애를 일으키는 거죠. 그리고 또 어때요? 결국 뭔가를 선택해서 보는데 괜히 더 재밌는 거 있는데 잘못 선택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지 않으세요? 많은 선택지가 뭔가 놓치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거죠. 그래서 결국 결정장애 때문에 선택을 못해서 시간을 날리거나 괜히 뭔가 놓치는 기분이 들어서 유튜브 쇼츠 같은 걸로 짧게 짧게 명장면만 보고 그러는 거죠. 그렇게 하루가 흐지부지 가고 매일매일 반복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해결책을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는 왜 하루하루를 제대로 살아야 할까요? 스티브 잡스의 유명한 스탠포드 연설 중에 Connecting the Dots라는 말이 나옵니다. 스티브 잡스가 대학생 때 비싼 등록금 내고 수업을 듣는데 그 정도의 가치가 없다고 느낀 거예요. 그래서 자퇴를 했죠. 근데 학교 측의 배려로 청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스티브 잡스가 어떤 수업을 들었을까요? 캘리그래피 수업을 들었어요. 딱 들었을 때는 어때요? 전자제품 기업 애플과는 별 상관없어 보이죠? 그런데 이 캘리그래피 수업의 경험이 십 년 뒤에 맥킨토시를 개발할 때 폰트를 만들게 되는 계기가 된 거예요. 이게 바로 뭐예요? Connecting the Dots. 스티브 잡스가 뭐라고 하냐? 시간이 지나서 뒤를 돌아보니까 각각의 경험이 하나의 점이 돼서 명백하게 서로 연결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점을 미래로 연결할 수는 없어요. 과거를 돌아봤을 때만 연결된 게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게 뭐예요? 오늘 하루를 하나의 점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결정장애, 피상적인 경험으로 하루를 흐지부지 보내면 어떻게 돼요? 오늘 하루를 하나의 점으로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러면 미래에 연결될 점이 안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를 하나의 점으로 만들려면 뭐 하나를 하더라도 제대로 해야죠. 그렇다면 어떻게 오늘 하루를 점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다음 주에 실행될 완벽한 계획보다 오늘 실행될 좋은 계획이 낫다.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괜찮아 보이면 그냥 선택하고 거기에 집중해보는 거예요. 백 퍼센트를 찾느라 결정장애에 빠지지 말고 백 퍼센트를 추구하느라 뭐 하나를 하는데 다른 선택지가 더 좋은 거 아닌가? 불안해하지 말고 어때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되면 그거 선택하고 거기에 몰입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정장애 때문에 시간 날리는 것보다, 그리고 드라마를 쇼츠로 보면서 하루를 흐지부지 보내는 것보다 한 열 배는 제대로 사는 거예요. 선택을 잘하는 최고의 비법이 뭐예요? 내가 한 선택을 올바르게 만드는 것. 이렇게 하루하루를 제대로 살면 이 점들이 미래에 연결될 수 있는 거죠.
저는 대학생 때 가장 중요한 목표 중에 하나가 나의 기준을 정립하는 거였어요. 세상의 파도에 휩쓸리기 전에, 대중의 흐름이 나를 휩쓸기 전에 나만의 서핑보드를 만들려고 한 거죠. 그렇게 열심히 자아성찰을 하고 주변 사람들과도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저는 이때의 경험이 지금 비셀프 채널의 영양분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때의 점이 지금으로 연결된 거죠. 여러분과 함께 더 나답게 살기 위해서, 더 나 자신을 실현하며 살기 위해서 더 열심히 공부하고 고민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나누고 싶은 경험과 생각이 있으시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미래에 연결될 수 있는 하나의 점으로 만들 수 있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나답게 살기 위해 필요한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